이쪽.
틀렸습니다.
오, 틀렸다고요? 아, 필름.
땡. <laughs> 틀렸습니다.
왜지? 이게 필름.
땡. <laughs> 안녕하세요 사진쟁이 여러분, 최마태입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이영씨.
내 자기소개인데 왜 오빠가 잘라먹어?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다시 할게요. 안녕하세요, 모델 이영입니다. <laughs> 응.
자, 요즘 필름 룩스 많이 이용하시죠?
그쵸?
네, 뭐 스노우에도 막 필름 스타일이 있고,
요새 아날로그 감성이 유행해가지고.
네, 유행해서 필름 카메라를 굉장히 많이 구매하시잖아요.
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FM2도 그렇고 뭐 AE1, 롤라이 35, 라이카 M7 이런 거 많이 구매하시는데, 과연 결과물을 디지털로 찍고 필름 룩스로 만든 거랑 필름 카메라로 찍은 거랑 비교했을 때 구별할 수 있을까?
마밤?
를 테스트할 겁니다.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똑같은 조리개로 똑같은 저점거리를 위해서 EOS R에 50mm를 장착했고요.
궁금하시.
이 FM2에다가 50.4를 장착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찍고 비교해 볼 건데 가능할 것 같습니까? 구별 가능?
근데 저는 일반인의 눈으로서는 필름 카메라니까 필름 카메라의 그 특유의 그 느낌이 나지 않을까요? 구별 가능하다고에 한 표를 걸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추가로 보정 방법은 필름 사진과 가깝게 디지털 사진을 라이트룸으로 보정하여 비교했습니다. 해상도도 동일하게 세팅했고요. 기다려. 됐어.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마태입니다. 오늘은 옷을 좀 이쁘게 입었네요. 맞죠? 저희 애쉬 PD님이시고요. 저희 POST IT에서 촬영을 맡으시죠. 맨날 카메라 들고 뒤로 걸으시는 분 <laughs> 그분이시고요. 오늘은 저번에 찍었던 필름 카메라랑 디지털로 찍은 다음에 디지털 사진을 필름 스캔한 거랑 똑같게 보정했거든요. 과연 필름 사진을 맞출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신 있으세요?
전 반 이상은 맞출 수 있다고 자신, 네, 합니다.
반 이상? 50타 가능?
50타 가능.
못 맞추면 어떡할래요?
못 맞추면은 아쉽게 된 거죠.
<laughs> 여러분들도 한번 저희와 같이 맞춰봅시다.
<laughs>
1번 왼쪽 오른쪽으로 하면 돼요. 정답 외치면서 10초 드릴게요.
오른쪽.
틀렸습니다. <laughs> 첫 번째부터 틀리면 어떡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왜 오른쪽이라 생각했어요?
선예도가 <laughs> 초점이 나가서.
선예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초점 맞아 있어요?
네.
아, 너무 멀어요 근데 여기.
뭐가 멀어요? 한 60cm밖에 안 되는데.
이걸 60에서 1m 한다 했구만.
아, 그럼 잘 바꿔줘.
오케이, 오케이. 그럼 가능. 너무 멀어서 안 보여요, 디테일하게.
아이씨, 그 참.
<laughs>
좀 보임? 뭐.
노이즈가 얘가 좀 더 있네요. <laughs>
<laughs> 확신은 뭔까지는 확신을.
아, 다음 거, 다음 거.
오케이.
이게 필름.
맞췄습니다. 이거 좀 쉬운 문제였어.
네.
쉬운 문제였어 이건. 3번.
이게 필름이요.
뭐가 필름이요?
왼쪽이요.
맞췄어. 왜 왼쪽이 필름이라 생각했어요?
지금 여기 보면은 뒤쪽 나무에 블러 쪽에 보면은 깔끔하지가 않아요.
렌즈 차이일 수 있잖아요.
렌즈 차이인데 그만큼 렌즈가 구식이라는 거지. 네, 그렇게 유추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요거 조금 어렵다. <laughs> 요거 조금 어렵다. 아니, 이게 1대1 비교가 어려운 게 여기는 초점이 안 맞아 있어요.
왼쪽도 안 맞아 있어요.
얘는 그래도 어느 정도 맞아 있어요.
왜냐면은 이 사진은 한 장이 안 맞아 있어서 제가 다른 한 장을 안 맞추게 만들었어요.
아, 일부러 안 맞추게 만드신 거예요?
네.
오, 그럼 더 어려운데.
<laughs>
자, 암부를 봅시다. 암부. 이쪽이요.
왜요?
그 암부가 이렇게 어두워지는 그런 부분이 얘는 부드럽게 내려가거든요. 근데 얘는 좀 확 꺾여 내려간 느낌이 좀 있어요.
제가 일부러 만든 걸 수도 있잖아요.
근데 만든 거라고 하기에는 여기하고 여기 머리 쪽 차이가 조금 비슷해서 예, 동일 선상이 있지 않을까.
맞춤. 이거는?
와, 이것도 어렵다.
이게 진짜 어려움.
이거 진짜 어렵다. 와, 잠깐만. 자, 블러를 봅시다.
별로 없음.
와, 이건 진짜 어렵다.
10, 9, 8.
이건 오른쪽이요.
왜요?
이것도 아, 이거 뭐라 설명해야 되지? 조금 더, 얘가 좀 더 지저분해요. 초점을 맞았을 때 그 전체적인 디테일이.
틀렸어.
틀렸어요?
네.
왼쪽에. 아, 오케이. 아, 이거 어렵네.
이거는 또 쉽다.
이거 어려운데.
이 사진이 제일 오래 걸렸어요. 디지털을 필름 마스킹 이게 제일 어려웠어.
네.
색깔 잡기 힘들었어.
아, 필름이 어디냐를 맞추는 거죠?
뭘까요? 네.
왼쪽이요.
왜요?
이유? 이게 그래도 딱 보면 보이는 게 보정한 느낌이 나긴 나요, 확실히. 예, 지금 이게 착각인 것 같긴 한데 <laughs> 이게 뭔가 느낌이 나긴 나요. 뭔가 보정을 했구나라는 느낌이 미세하게 보이는 게 지금 여기도 암부 표현 자체가 아니, 여기가 좀 더 다크해요.
비슷한데요?
그게 좀 더 깊어요, 느낌이.
아, 그럼 필름 사진은 좀 더 깊기 때문에 만족을 했다?
네.
맞췄어.
아씨, 아, 이거 어렵다.
이거는?
<laughs> 여기서부터 사실상 못 맞출 것 같은데.
이게 좀 어려워.
아, 이거 주변부도 뭉개셨구나. 아, 근데 이건 왼쪽.
왜요?
이거 주변부 디테일이 뭉개도 얘는 너무 떨어져요. 요 그 부분이 조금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틀렸어요.
틀렸어요?
네, 2번이 필름이에요.
와, 이게 나 이제 내 눈을 의심하게 된다.
<laughs> 뭐가 필름일까요? 지금 모니터랑 거의 한 10cm 차이 나나 지금? <laughs> 지금 바로 앞에서 보고 있는데 지금? <laughs>
<laughs> 와, 이거 쉽지 않네.
참고로 모니터는 4K 모니터입니다.
아, 이거 안 봐도 모르겠다 얘. 이번 거 오른쪽.
이유가 뭘까요?
안 봤을 때 오른쪽 다크해요 느낌이.
맞췄습니다. 이거는?
이거 딱 집어내지 않은 이상, 와, 이건 진짜 어려운데? 이거는 요거는 말이죠.
<laughs> 왜 이렇게 말이 적어졌어요?
아, 이거 진짜 쉽지 않네요. 이거는 왼쪽이요.
이유.
하이라이트가 좀 많이 날라가 있던데.
왼쪽이 필름이다.
네, 왼쪽이 필름이다.
틀렸습니다.
아씨.
<laughs> 오른쪽이 필름이에요.
아.
이거는? 이건 참고로 필름으로 찍었을 때 underexposure였어요.
네.
그래서 디지털을 underexposure로 만들었어요.
이거는 진짜 어렵다.
이거 보정하는데 제일 오래 걸렸어요. 아, 이게 두 번째로 오래 걸렸다.
아, 그 특유의 색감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 왼쪽이요.
이유가 뭘까요?
저 노란색이 좀 더 진해요. 틀렸나요?
네.
아씨. 아니, 왜? 사실 그것 때문에 흔들렸던 게 뭐냐면, 아, 진한데? 아, 진한 쪽이 더 진했던가? 약간 이렇게 헷갈려갖고.
틀렸어요.
아, 쉽지 않네요.
네, 오른쪽이 필름입니다.
그럼 지금 몇 개 맞고 몇 개 틀렸죠?
그거는 이제 편집자분이 세실 거예요.
이제 반반쯤 맞췄겠죠?
이거는?
아, 요건 조금 어렵다.
<laughs> 쉬운 게 없어.
네, 조금 어렵다. 다 어렵다. 요것도 디테일을 한번 봅시다. 초점이 안 맞아서 무너졌다 라고 보기에는?
그거 포토샵에 그거 있어요. 렌즈 흐림이 있어요. 왜 모니터로 문 떼세요?
아니, 문 떼는 게 아니라 이 뒷비침 때문에, 예, 제가 지금 판가름이 잘 안 가서. 아, 이건 오른쪽입니다.
왜일까요?
여기 안부가 안 보여요.
아, 왼쪽입니다.
왼쪽입니까?
네.
예, 다음. <laughs> 왜 이렇게 짠노?
마지막 문제예요, 이게.
자, 이거 맞춰야 된다. 이거 무조건 맞춰야 된다.
나 오른쪽.
아, 오른쪽.
그치, 느낌은?
맞춰보세요.
이거 안부만 보면 오른쪽인데.
3, 2, 1.
오른쪽 같은데?
왼쪽.
6.
전 촬영 현장에 있었잖아요.
네.
필름은 이렇게 찍었고 디지털은 이렇게 찍었어요.
아, 뭐 개소리야!
아, 그걸로 본다고?
<laughs> 그래서 흔들림이 더 컸으니까 이게 필름일 것이다.
<laughs>
틀렸어요.
아, 틀렸어요?
네, 오른쪽이 필름. <laughs> 지금 다 맞추신다 하셨잖아요.
아, 원래 똑똑한 사람들은 일부러 문제를 틀린다 하잖아요.
똑똑하십니까?
네, 그런 걸로 하시죠. 아,
해보실 분?
진짜 어렵다.
못 맞추겠죠?
같은데, 저거.
사실 아예 이거 자세히 봐야지 보이는 거지. 자세히 안 이렇게 보잖아요?
모름.
아, 모름.
자세히 봐도 찾기 힘듦. 여러분들은 몇 개 맞추셨나요?
제가 볼 때 시청자분들은 3개 이하.
<laughs> 그 정도?
3개 이하.
반 찍어도 반은 맞추겠다.
3개 이하, 진짜 3개 이하. 이거는 쉽지 않아요.
한번 맞춰보세요. 이게 1번 문제.
나 2번.
전 1번?
나도 1번.
1번이 필름이에요.
오케이.
이게 진짜 어려운 문제예요. 뭐가 필름?
다행히 여기까지 맞췄어 내가.
필름 뭘로 찍으셨어요?
이거는 EOS R이랑 니콘의 FM2예요.
아, 니콘 사야겠다.
그건 알겠다 확실히.
뽐뿌를. 저는 2번. 색감이 비슷한 것 같아서.
1번.
1번이 필름임.
아, 진짜 모르겠네요.
소감이 어떠세요?
여러분 디지털 카메라 사세요. 보정하십시오.
사진 몇 년 찍으셨다고?
저도 한 5, 6년 이상 찍었죠.
아, 구분 못해요.
맞아요. 제가 이거는 왜 찍냐면요, 요즘 필름을 많이 사시잖아요. 필름을 많이 사시는데 사실상 필름을 그 스캐너로 스캔을 해서 디지털로 올리면은 디지털 카메라랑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납니다. 필름 카메라만이 가질 수 있는 색감이 아니라는 거죠. 이거는 코닥 골드 200이고요. 다음에는 포트라 400도 해봐야겠어. 그런 식으로 프리셋을 좀 만들어 놓으려고. 제가 원래 필름 카메라가 엄청 많았거든요. 라이카 M7도 있었고 니콘 카메라도 엄청 많았는데 다 팔았어요. 왜냐? 이런 이유 때문인 거예요. 사실 내가 필름으로 찍는 행위는 굉장히 좋거든요. 감성도 있고 내가 필름 카메라로 필름을 감는 것 자체의 그 감성은 정말 좋은데, 저는 찍다 보니까 돈도 너무 비싸고 특히 요즘 필름 가격 엄청 올랐거든요.
네, 많이 올랐더라고요. 막.
그래서 다 갖다 팔았습니다. 그래서 필름 색감만 원한다면은 사실상 디지털로도 구현이 가능해요.
구분 못합니다. 절대 못합니다.
<laughs> 왜 현타 오셨어요?
다음번에는 그 후지필름 필름 룩스랑 시뮬레이션이랑 실제 필름이랑 비교 한번 해보시죠.
필름 시뮬레이션? 그것도 해볼까요?
네, 그거 구분 가능한가?
그래서 여러분들은 필름 카메라를 멀리 하시고 디지털 카메라를 가깝게. <laughs>
디지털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맞아요.